성도의 불신을 예수님께서는 깊이 탄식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의 깊은 탄식과 아픔이 나와 있습니다. 그의 탄식과 아픔의 대상은 바로 이스라엘, 바로 그의 동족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렇게 일 절부터 보았지만 사 절 말씀에 보시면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하고 되어 있습니다. 아, 유대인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수님과 같은 아, 어떤 혈육적인 특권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은 것들에 대하여 바울이 아주 깊이 탄식했던 것입니다. 아, 그래서 바울의 그 마음은 아, 특히 그 일 절과 이 절, 이렇게 삼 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바울은 그렇게 얘기했죠. 나 자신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그러니까 자신이 자신의 동족들을 위해서 큰 근심이 있고 큰 고통이 있다. 근데 이것이 거짓말이 아니고 내 속에 있는 양심이 성령님과 함께 증언하고 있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실제로 바울은 유대인들 때문에 많은 고난을 당한 것도 사실입니다. 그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선교 여행을 다닐 때 사실상 그가 겪은 어려움들은 다 동족의 어려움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비록 로마 시민권자이기는 했지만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대부분은 다 회당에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니까 회당은 유대인들이 있는 곳이었고요. 실은 복음의 회당에서 복음을 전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믿기도 했지만 실은 또 회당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믿지 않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수요일에 고린도 전서를 보려고 하잖아요. 고린도 전서의 저자가 바울과 소스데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수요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소스데네는 사도행전 십팔 장에 의하면 회당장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 회당장은 믿었던 거죠. 그런데 그 소스데네가 많은 매를 맞게 되거든요. 근데 그가 매를 맞았던 것은 로마 군병들에게나 고린도 사람들에게 맞았던 것이 아니라 유대인들에게 매를 맞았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 바울의 전한 복음을 믿고 순종했다라고 하는 이유로 맞은 것이죠. 그러니까 바울의 전도 여행에 있어서 실은 유대인들이 굉장히 큰 좀 고민이 됐던 것은 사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방해가 되었던 거죠.
어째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지 못할까? 지금도 믿지 못하는 유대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주 정통 유대인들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을 믿지 못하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나라 가운데에서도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믿지는 않잖아요. 우리가 열심히 전해도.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과는 또 조금 느낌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 가운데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은 아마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살아가는 국민치고 교회에 대하여, 예수님에 대하여, 또 하나님에 대하여, 성경에 대하여 한 번도 듣지 못한 사람은 없을 것 같습니다. 워낙 복음 전파가 원활히 되어지고 있고요. 너무 쉽게 복음을 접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지 않는 것은 그래도 우리는 그쵸, 좀 핑계할 게 있죠. 우리는 그래도 이스라엘 사람은 아니잖아요. 예, 그리고 못 들어본 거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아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성경을 안다거나 복음이 무엇인지 안다거나 하진 않죠. 그냥 들어봤을 뿐이죠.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더라. 예, 그런 거. 근데 유대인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정통 유대인들은 성경을 모르지 않죠. 예, 율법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죠. 그래서 참 예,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도 그런 유대인들의 특권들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 절부터 특히 그러한 특권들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사 절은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하고 그 다음부터 유대인들이 가졌던 특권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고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특권인 거죠. 유대인들의 특권. 그들은 양자됨이 있다. 어, 양자됨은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들을 택하셨으니까. 그리고 우리가 본 것처럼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있는 거죠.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그들의 조상은 보통 사람들이 아니죠. 대부분 다 믿음의 조상들입니다. 아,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 나셨다. 이것이 그들의 특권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의 특권은 여기서만 언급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본 로마서 삼 장에도 이미 살펴보았죠. 삼 장 일 절과 이 절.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범사에 많으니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특권에 대해서 로마서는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실은 로마서 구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다른 로마서에 비하면 조금 어려운 부분이기는 합니다. 내용은 아주 간단하거든요. 바울이 유대인들의 구원을 위하여 힘썼다, 그것입니다. 유대인들이 믿지 않으니 유대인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바울이 특별히 더 복음에 대하여 변증해 내었다라고 하는 것으로 간단하게 볼 수는 있지만 실은 다른 로마서와 볼 때는 굉장히 독특한 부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신기한 건 유대인들이 믿지 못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이러한 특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믿지 못했다. 근데 여러분, 이러한 본문 말씀을 보면서 우리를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이 정도 특권은 없잖아요. 그죠? 우리는 이러, 이러한 대단한 사람들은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에겐 믿음이 있죠. 진짜 감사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을 정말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오늘 본문 사 절부터 오 절에 기록된 내용, 로마서 삼 장 일 절과 이 절에 기록된 내용, 그런 대단한 특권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믿지 못했는데 우리는 그렇죠, 그러한 특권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입니다. 그래서 정말 감사한 건 믿음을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근거 없이 믿는 것도 참 잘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죽하면 광고에도 예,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는다. 예, 근거 없이 우리는 잘 믿는다는 거죠. 어떤 분들은 그런 얘기도 합니다. 나는 덮어놓고 잘 믿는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 믿을 때도 예, 성경책 덮어놓고 믿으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예, 좋은 건 아니죠, 그죠? 예, 성경책은 보시고 읽으면서 묵상하면서 예수님 믿는 게 좋은 거죠. 근데 한편으로 보면 진짜 우리는 성경을 덮어놓고 믿는데도 예수님이 너무 잘 믿어지는 거예요. 천국에 대한 소망이 너무 확실하고 자기는 지금 죽어도 천국 갈 것 같다는 믿음이 있고, 꼭 건강한 믿음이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은혜인 것만큼은 사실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성경 안 읽어도 믿어지는 게 얼마나 큰 은혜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이 새벽에도 나와서 주님께 기도하는 많은 기도의 제목이 있겠지만 그 무엇 기도 제목 하나님이 이루어주지 않으셔도 이미 우리가 그리스도인 된 것 자체가 하나님의 놀랍고 크신 은혜이고요. 하나님께서 그 어떠한 우리의 기도보다도 더 큰 기도에 응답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을 위해서 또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도 많이 있으시죠, 그죠?
예, 우리 자녀들에게도 우리 또 가족들에게도 예, 이 믿음이 있기를 우리가 열심히 간구하고 기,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세상 숙제를 놓고 전도 대상자들, 예, 지난주부터 좀 작성해서 제출해 주십사고 말씀드렸는데, 예, 정말 그들이 이번 기회를 통해서 예수님을 믿게 된다면 오늘 내가 기도하며 하나님께 간구하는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한 전도 대상자가 주님께 나온 것이 그, 그 무엇보다도 더 큰 은혜이고 기도 응답이 될 것입니다. 어, 물론 이런 유대인들을 생각할 때요, 어, 물론 우리를 돌아봐야 된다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믿게 된 것 너무 감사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실은 믿게 된 것을 감사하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우리가 믿음대로 살지 못하는 것도 한 번은 돌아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미리 받았고요. 혈통으로 따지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믿지 못해요. 어, 근데 이제 우리도 마찬가지인 거죠. 우리도 어, 덮어놓고 믿는다고 하고 어떤 분들은 정말 말씀을 열심히 묵상하면서 정말 새벽 기도까지 지키면서 이렇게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삶의 모습을 보면 또 우리가 믿음의 행위만큼, 믿는다고 말하는 것만큼 또 우리의 삶이 그렇게 따라오지 않는 것도 우리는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분명 믿기는 믿어요. 믿어지기는 하는데 그 믿어지는 것이 그러면 정말 우리의 행함으로 잘 나타나는가? 정말 우리는 그렇게 믿음이 좋다라고 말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이 우리를 볼 때 나를 통하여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있는가? 내가 전하는 복음을 사람들이 그래 너가 믿으면 나도 믿어야지, 다른 사람은 몰라도 너가 믿는다고 하면 나는 덮어놓고 믿을 수도 있어 라고 할 만큼 우리의 행실이 그렇게 따라가는가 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점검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바울은 정말 유대인들, 자신의 동족, 그 골육 친척 유대인들이 구원을 받기를 간절히 바랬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이 삼 절과 같이 기록되어 있죠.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 우리가 정말 이 바울의 이 삼 절의 고백과 같이 내가 고난을 받아 끊어질지라도 우리의 가족들이 예수님 믿게 되고 우리의 전도 대상자가 예수님 믿게 되고 또 우리의 믿음의 참 모습이 어쩌면 조금은 모순된 모습이긴 하겠지만 내가 저주를 받는다, 그러니까 이 정도 각오는 있어야 되는 거죠. 이 정도 각오를 가지고 내가 믿는 만큼 그 믿음을 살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 그렇게 열정적으로 결단하는 것이 필요할 겁니다. 우리가 어저께 말씀 보았죠, 그죠? 어저께 말씀, 그러니까 바로 위에 있어요. 팔 장 삼십구 절. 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뭐가 끊을 수 없죠? 예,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는 아무것도 끊을 수 없다라고 이미 로마서가 선언했거든요. 이 말을 누가 했냐면 바울이 했습니다. 바울이 얘기하는 거예요. 삼 절에 내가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 우리는 그리스도에서 끊어지지 않는데 바울은 끊어질지라도 유대인들이 구원받으면 좋겠다. 이러한 기도를 바울만 하진 않았습니다. 모세도 했죠. 우리가 출애굽기 통해 살펴봤습니다. 그들이 금송아지 섬겼을 때 하나님이 그들을 다 벌하시고 모세 너부터 이스라엘 새롭게 만들자. 이제 내 출애굽한 전을 가 광야에서 죽게 하고 모세 너의 후손 데리고 내가 가나안 땅 약속의 땅 들어가겠다. 모세가 기도하잖아요. 아, 자신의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 할지라도 하나님 그렇게 안 하시면 좋겠다고, 이들을 구원해 주시면 좋겠다라고 모세도 그렇게 기도를 했죠. 실은 이런 기도는 어쩌면 월권행위일 수도 있습니다. 마치 바울이 자신을, 자신이 구원받고 구원받지 못하는 거가 자신에게 있는 것처럼, 자신의 선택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얘기하고 모세도 그렇게 얘기한 것처럼 느껴지는데 실은 그거는 아니죠. 그죠? 구원을 우리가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의미가 아니라 그 정도의 간절함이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의 믿음을 돌아볼 때 이 정도의 간절함들 가질 수 있도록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아, 유대인들의 희망에 대해서 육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이어서 뭐 제가 희망이라고 표현을 했지만 실은 유대인들을 위한 구원의 길들이 있다는 거예요. 실은 요것이 어떻게 읽냐에 따라서 조금 납득이 안 될 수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받아들이기 어려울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주님이시잖아요. 우리의 주인이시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이 있다는 거예요. 사람이 감히 뭐라고 할 수 없는 하나님의 택하심이 있어요. 마치, 마치 토기장이가 그 진흙 한 덩이를 가지고 무슨 그릇을 만들 권한이, 그 선택할 권한이 토기장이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빚어진 그릇이 도리어 토기장이를 향해 나는 왜 이걸로 만들었냐 따질 수 없는 것과 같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이 있음을 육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을 택하셨다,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택하심은 그렇죠, 후회하심이 없죠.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택하심으로 말미암아 유대인들에게도 구원의 길이 열리는 겁니다. 그러면 왜 다른 사람들은 택하지 않으셨나요?
예, 그쵸. 예, 구약 시대에는 그랬다라고 하는 거예요. 구약 시대에 그냥 하나님이 하나의 샘플로, 하나의 샘플로 유대인들을 택하셨다는 거죠. 근데 성경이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거는 그럼 하나님이 유대인만 택하시고 다른 백성은 택하지 않으셨느냐? 아니요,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가 어, 로마서 보기 전에 에스겔 보았잖아요. 예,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다 이방 민족들을 다 택하십니다. 특히 다니엘 같은 책 보면 다 이방인들의, 이방의 통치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놀라운 신앙의 고백들을 하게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을 택하셨다는 것은요, 그냥 하나의 견본이에요. 견본. 하나님이 한 사람을 택하시면 어떻게 하시는 줄 아느냐? 하나님이 한 민족을 택하시고 한 국가를 택하시면 하나님이 그 나라에 대해서, 그 민족에 대해서 어떻게 하시, 어떻게 하시는 줄 아느냐? 성경이 그걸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요. 우리는 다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사람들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인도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도 인도하실 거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네, 오늘 로마서가 우리에게 그러한 정말 바울의 간절한 마음, 그것이 바울만의 마음이겠습니까? 예수님의 마음이죠. 예수님의 마음. 내가 그리스도에서 끊어질지라도 내 형제, 골육친척 그들이 구원받았으면 좋겠다 하는 이 마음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내가 여기서 죽더라도 너희가 구원받았으면 좋겠다 하시는 예수님의 마음, 바로 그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세요. 그 택하시는 마음이 오늘 우리를 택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인 거예요. 오늘 로마서가 그것들을 우리에게 이렇게 배우게 하시죠. 그것들을 깨달아 알게 하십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때 오늘도 우리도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택하신 사람, 그 믿음으로 사는 사람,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리심 가운데 살아가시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